다음 소식은 이탈리아로 가보겠습니다. 이탈리아 경찰이 마치 노예처럼 일하고 있던 인도 출신의 노동자 서른세 명이 해방됐다고 밝혔습니다. 컨테이너 앞 수많은 사람이 모여 있습니다. 안에 들어가 보니 좁은 방에 침대가 여러 개, 한눈에 보기에도 열악한 환경이죠. 이탈리아 북부 베네토주에 있는 한 농장 노동자들의 숙소 모습입니다. 이탈리아 경찰은 해당 지역에서 인도 출신 노동자 서른세 명이 풀려났다고 전했습니다. 영국 비비씨는 취업 브로커에게 속아 이곳에 오게 된 노동자들이라면서 일주일 내내 하루 열 시간 이상 노동하도록 강요받았다고 보도했는데요. 이들이 받은 임금은 시간당 사 유로, 우리 돈 약 칠천 원에 불과했으며 그마저도 알선해준 사람들에게 진 빚을 갚아야 했다고 덧붙였습니다. 구출된 노동자들은 사회복지기관 등의 도움을 받아 더 안전한 근무 환경으로 옮기게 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들을 이곳으로 오게 한 브로커들은 착취 등의 혐의로 기소됐습니다. 이탈리아에선 지난달에도 한 농장주가 팔이 잘린 인도 출신 노동자를 방치해 숨지게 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. 비비씨는 이탈리아의 농장 노동자 착취 문제가 지속적으로 제기돼 왔다고 지적했습니다. 지금까지 맵브리핑이었습니다.